삼십팔 페이지 사 번 목적 찾기죠? 보겠습니다. 금요일에 이천십구 년 삼월 삼 일 열 시에 어, 정확한 시간이 나와 있네. 뭐 알려주는 글인가 봐. 어, fire hydrant 하면은 소화전이죠. 소화전. 어, main street에 있는 fire hydrant가 under repair, 수리될 거래요. under repair. 그럼 뭐 그 소화전 수리하니까 그거에 대한 조치를 얘기를 하겠죠. 결과적으로 as a result, neighborhood water main. 자, water main 여기 나와 있어요. 수도 본관이라고 나와 있죠. 근처에 neighborhood 근처에 수도 본관은 will be shut off. 닫힐 거래요. 사용이 안 될 겁니다. 한 어느 정도? 여덟 시간 정도 폐쇄될 거래요. 사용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주, 주민들은 근처의 주민들은요. 접근할 수 있다 없다? Public water 접근할 수 없어요. Public water 공공수도에 이 공사하는 시간 동안이겠죠. 그러니까 준비해 주세요. Water needs beforehand 이거죠. 물이 필요한 거를 미리 아유 그 좀 준비해 주세요 라는 말이죠. 목적은 뭐 편합니다. 엄청 쉽네요. 이렇게 물 준비해라 이 말이에요. 자, 공사하는 동안은 먼지가 might get into the pipes. 파이프에 다, 파이프에 다 가겠죠. 뭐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리고 이런 서비스가 지금 공사하는 거예요. 어, 서비스는 어, 이제 복구가 될 건데 복구가 될 때, 자, once 복구가 된다면 될 때 되면 다, 우리는 뭐라고 충고하냐면 you let the water run. 물이 트, 물을 좀 틀어놔라는 말이에요. For several minutes. 몇 분 동안 물을 좀 run 달리는 거니까 틀어놓으세요. 뭐 하기 전에? 마시거나 cook 요리하거나 옷을 세탁하기 전에 물을 이렇게 사용하기 전에 물 틀어놔래요. We are committed to providing safe and affordable water service. Committed to 하면은 무엇에 전념하는 거죠. 우리는 제공하는 거에 전념할 거예요. 안전하고 이용 가능한 water 서비스를 감당할 수 있는 그리고 적절한 이런 water 서비스를 어, 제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고객들에게. 그리고 우리는요, 좀 미안하대요. Any inconvenience. Regret 하면 후회하다라는 말도 있지만 여기서는 we regret any inconvenience. 어, 좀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유감스럽습니다. 이 말이에요. 어, that may be caused. 야기될. 앞으로 이제 일어날 불편이죠. 만약에 당신이 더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further questions, please contact us. Contact our office. 여기로 전화 주세요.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답은 쉬웠죠?
공, 수리 공사 내용을 안내하려고. 도로 침수, 공사 발생 소음, 소음 이런 거 안 나왔고요. 소방시설, 소방이란 말은 나왔지만 확충 필요성 이런 거 없었습니다. 공공수도 수질 개선을 위한, 공공수도 수질까, 아, 그 수도까지 맞는데 수질 개선이란 말은 안 나왔죠. 해결책 이런 것도 없었어요. 자, 그렇게 내용 한번 보시면 되고요. 어휘 몇 가지 한번 볼게요. 음, 너희들 어휘가 좀 많이 약한 것 같아서 어휘를 계속해서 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Under repair 하면은 수리하다 라는 의미가 있고 shut off 하면은 be shut off. 이거 수동태로도 역시 사용됐지만 폐쇄되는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Have access to 어디 어디에 접근하다 라는 의미가 있고요. Restore 복구하다 라는 의미가 있죠. 자, 그리고 be committed to 이거는 알아두세요. 무엇에 전념하다. 여기서 말하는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providing ing가 나왔었, 나왔죠. 자, affordable이란 단어, 가격이 합리적인, 적합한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이 단어 알아두시고 inconvenience 하니까 불편, 불편함 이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